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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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손 한번, 자, 요 형태로 한번 해주시죠. 손. 제가 hi 하면 컨디션 아시죠? 자, 손, 두 손 앞으로 인사 준비. 자, 하이 컨디션. 예. 내려주시고요. 여기 오셔서 지금 관람하시는 모든 이제 우리 일반인 비롯한 관객들께서도 우리 체조 함께 하시면서 컨디션을 좀 좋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황금똥 체조라는 그러한 이제 체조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 지금 촬영 오신 분들은 그 MBN 건강청문회 팀에서 지금 촬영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협조해 주시고요. MBN 건강청문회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이렇게 좋은 프로에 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첫 번째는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곡을 한 두 곡 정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아마 임종석 여사님 하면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 78세 굉장히 고령심에도 불구하고 바디빌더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전국에서 다 아시죠? 조금 이따 같이 한번 퍼포먼스를 같이 해보고요. 앞에 우리 저 까만 옷을 입은 친구는 차민기 가수입니다. 미남이시죠? 마스크 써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마스크를 벗으면 줄줄이 또 팬들이 달려오기 때문에 벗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가 함께하는 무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촬영 때문에 한 6곡 정도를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쉬는 시간 없이 그냥 끝까지 6곡 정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번. 예. 자, 같이 따라주세요.
Hello, Mr. Monkey. You're still so fast and funky. Hello, hello, Mr. Monkey. You should have been a clown. Hello, hello, Mr. Monkey. You're still so fast and funky. Hello, hello, Mr. Monkey. You should have been a clown. Once he was so famous, That little old clown. Everybody used to know his name. Now he's a nameless but happy old guy. The children love if only he would buy. Hello, hello, Mr. Monkey. You're still so fast and funky. Hello, hello, Mr. Monkey. You should have been a clown. Hello, hello, Mr. Monkey. You're still so fast and funky. Hello, hello, Mr. Monkey. You should have been a clown. When the sun is shining, he goes to the park, climbs the empty bandstand on the green, doing for the children his famous routine. When the sun is shining, he goes to the park, climbs the empty bandstand on the green, doing for the children his famous routine. So they still love when slowly he walks home. Hello, hello, Mr. Monkey. You're still so fast and funky. Hello, hello, Mr. Monkey. You should have been a clown. Hello, hello, Mr. Monkey. You're still so fast and funky. Hello, hello, Mr. Monkey. You should have been a clown. Hello, hello, Mr. Monkey. You're still so fast and funky.
자, 다음엔 걸으면서 한번 몸 움직여 볼게요. 자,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옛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 산 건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괴로울 땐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왜 하늘을 보면 나는 눈물이 날까? 그것조차 알 수 없잖아. 왜 어른이 되면 잊어버리게 될까? 조그맣던 아이 시절을 때로는 나도 그냥 하늘 높이 날아가고 싶어요. 잊었던 나의 꿈들과 추억을 가득 싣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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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
자, 지금부터 우리나라 최고의 보디빌더 임종석 우리 홍보대사님을 모시고 같이 체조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에 우뚝 솟은 빌딩들 농촌의 기름진 농가밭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도심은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예, 이분들 대단하시죠? 자, 박수 한번 이분들한테 주세요. 네. 네, 이 체조를 통해서 드라이빙 운전을 하거나 이럴 때 졸음을 때 이런 운동을 통해서 졸음을 쫓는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황설 총장님이 이런 설명을 좀 해주실 줄 알았는데 안 하시길래 깝깝해서 제가 뛰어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설명을 좀 해서 이 춤이 사회 전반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고 자꾸 부탁을 하는데 강의는 하시는데 말주변은 없대요. 그 이상하죠? 강의하는 분이 말주변이 좋은 건데 강의는 하는데 말주변이 없답니다. 여러분들 뒤에 계신 분들도 저녁 시간 됐으니까 몸 좀 이 운동을 통해서 풀고 이렇게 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곡 정도 더 앞으로 진행할 건데 박수 한번 다시 주세요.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다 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봐봐 인생 사나이네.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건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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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젊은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인 같아. 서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권 킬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몰래 방황 인생 사랑인데 똑같이 모두 어깨 동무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파벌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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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Check it out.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오늘을 미쳐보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몰래 방황 인생 한 번인데 파란 나라 푸른 나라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주먹을 쫙 쥐고 하늘로 아래 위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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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자, 우리 최고의 바디빌더 임종석 우리 여사님께 박수 한번 주십시오. 해주시고요. 자, 열심히 촬영하고 계신 MBN 건강청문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이제 우리 하이컨디션의 체조 부단장 차민기 가수님 나와주시고요. 같이 히트곡과 무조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수와 함께하는 무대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왕 놀러 오셨으니까요. 앉아 계시지 마시고 조금씩 움직여보세요.
지금껏 쉬지 않고 달렸다. 돌아볼 틈도 내겐 없었다. 방향한 사막의 메마른 풀처럼 힘에 겨웠다. 어제는 내겐 의미 없었다. 내일만 바라보며 달린다. 져서도 거칠 것은 없다. 이게 바로 나란다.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지켜봐. 나를 한번 막아서봐. 두려움 괴로움 내 편이다. 겁나지 않아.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지켜봐. 난 죽지 않아. 또 일어서도 일어난다. 내 세상이니까. 지금껏 쉬지 않고 달렸다. 돌아볼 틈도 내겐 없었다. 방향한 사막의 메마른 풀처럼 힘에 겨웠다. 어제는 내겐 의미 없었다. 내일만 바라보며 달린다. 져서도 거칠 것은 없다. 이게 바로 나란다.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지켜봐. 나를 한번 막아서봐. 두려움 괴로움 익숙해져 늘 함께한다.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지켜봐. 난 죽지 않아. 또 일어서도 일어난다. 내 세상이니까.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지켜봐. 난 죽지 않아. 또 일어서도 일어난다. 난 웃음이란다. 내 세상이란다.
네, 쉴 틈을 안 주는군요. 바로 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에 계신 분들 같이 움직여보세요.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하이컨디션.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컨디션. 고맙습니다.